저기 위에 고양이가 있습니다. 심쿵이가 발견해가지고, 어우, 얘 그롤링 하려고 그러네. 같이 놀고 싶어가지고, 쿵이가 안절부절 못하고 있네요. <clears throat> 고양아! <laughs> 고양이가 새끼는 아닌 것 같고 잘 안 보이는데, <laughs> 저기 팔을 되게 귀엽게 하고 있네, 고양이가. 쿵아, 놀고 싶어가지고 내려와 달라고. 그지? 쿵. 아, 참. 우리가 가야지 고양이가 갈 수 있어. 응? 그치? 오. 글로 가면 안 돼. 이게 반대. 아이고. 엉켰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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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. 와, 저렇게 큰 서 있는 모습이 제 키랑 비슷한 것 같아. 제 고양이는 꼼짝도 안 하고 있고. 쿵아, 가야 돼. 아, 새끼 죽방물했네. 가야 돼, 가야 돼. 글로 말고, 글로. 반대로 와야지. 쿵. 에이, 쟤 엉켜버렸네. 이거 너무 엉켜버렸어. 돌아서 와, 돌아서 와. 어, 이리로 가자, 가자, 가자. 돌아서 와, 쿵. 아, 이거 내가 돌아야 되나? 어이구. 와, 키 진짜 크다. 가자. 아쉽지만.